방금은 무기가 너무 약해서 죽은 것 같아.
좋아, 무기 업그레이드 시키자.
나는 이 드래곤검을 얻었어.
나는 은하수검을 얻었어.
너 칼이 좋아 보이니까 너가 먼저 연습해.
그래, 좋아.
지금이야! 얘들아, 타이밍을 맞춰서 공격해! 아! 걱정 마, 타이밍을 맞추면 돼. 어! 와, 불이 찌르고 있다. 불 질렀다. 야호! 저기 책상에 불이 켜져 있네. 아무래도 누가 여기 있을 수도 있어. 조심해야겠다.
알겠어, 형.
혹시 모르니까 불을 꺼. 와, 와, 어, 뭐야, 뭐야, 이 괴물! 휴, 십이억 감수해. 어쨌든 클리어해서 다행이다. 자, 자 이제 연습장으로 한번 가, 연습장에서 해봐야겠다. 이야! 한 명을 처치했고 그 다음 그 다음 놈을 처치하자.